안녕하세요, 알라홍입니다. 오늘 남편곰이랑 오천일을 기념을 해서 남편곰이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어떤 걸 선물을 할지 고민을 하다가 예전에 티파니 목걸이를 선물해줘서 처음으로 그렇게 비싼 주얼리 브랜드를 산 브랜드가 티파니가 처음이기 때문에 이번에 두 번째 선물도 티파니에서 구매를 했어요. 남편곰이 평소에 저한테 팔찌를 선물해주고 싶다고 해서 계속 알아보고 알아보고 알아보다가 제일 마음에 드는 모델인 그 티파니 T bracelet이 있어요. 근데 이게 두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데요. 제일 얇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중간 거, 그 다음에 두꺼운 거 이렇게 세 가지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다이아몬드 같은 게 박혀있는 거는 더 비싸고 뭔가 더 장식이 많을수록 더 비싸지죠. 그래서 일단 계속 고민하다가 티파니 T 와이어 bracelet이랑 티파니 T bracelet yellow랑 엄청 고민했어요. 두 가지를 일단 가서 매장 가서 착용해보자 이렇게 해서 가서 다, 다 착용을 해봤는데 좀 체인이 있는 그 smile bracelet은 좀 잃어버릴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아서 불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T bracelet으로 구매하기로 했어요. 일단 제가 봐도 다 좀 심플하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 한번 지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파우치가 따로 이렇게 주시진 않는데 이렇게 직원분이 따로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보증서랑 영수증. 이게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서 제일 얇은 걸로 골랐습니다. 근데 실제로 봐도 두께가 얇은 거는 좀 데일리로 착용하기가 괜찮아 보이고 조금 두꺼운, 두께가 있는 거는 조금 멋을 부릴 때 그때 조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참 이 민트 색깔을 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어, 예전에 목걸이 구매했을 때는 이게 검은색이었거든요. 주얼리 함이. 근데 이게 민트색으로 돼 있어서 되게 돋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거 열어 <laughs> 눌러야 되는구나. 네, 누르고, 아, 이렇게 고리가 걸려져 있네요. 여기 사이에 있는 고리가. 이렇게. 이게 제일 얇은 거거든요. 제일 기본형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아무 장식 없는 제일 심플한 디자인의 팔찌입니다. 팔찌를 이렇게 착용할 때 이렇게 비틀어서 착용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해서 넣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하면 이게 아예 그냥 이렇게 좌우로 벌어지니까 그냥 이렇게 비스듬히 해서 이렇게 손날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착용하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손목이 더 얇으신 분들은 이게 좀 더 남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좀 다행히도 다행히 이게 딱 들어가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뺄 때도, 팔찌를 뺄 때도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서 빼서 보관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시계랑 같이 차고 싶었는데 같이 차면은 좀 팔찌가 손상될 위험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데일리로 착용할 거기 때문에 그냥 막 쓰지 않을까. <laughs> 제가 그냥 막 쓰기 때문에 어떤 물건인데 조금 오래 쓰고 조금 함부로 다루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기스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번씩 이렇게 비틀어서 좀 이 높이를, 이 두 개의 높이를 잘 맞춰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아무래도 그렇게 다른 팔찌보다 잃어버릴 위험도 없고 좀 약간 튼튼해 보여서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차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는 원래 그 스마일 티 팔찌를 더 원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한번 팔찌를 이렇게 쫙 차보니까 이게 여기가 다 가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으로 탁 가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 보이는 거예요, 손목이. 주얼리나 뭐 가방이라든가 뭘 사려고 할 때 좀 값비싼 거는 직접 눈으로 봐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남편 곰이 안목이 있어서 그런지 제가 봤을 때랑 제가 뭐 사이트에서 봤을 때랑 남편 곰이 추천해준 걸로 사진을 봤을 때 남편분이 처음에 이제 추천해준 사진을 보여줬을 때 어? 처음엔 별로였는데? 이렇게 하다가 직접 가서 보면 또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골랐던 bracelet보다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직접 보니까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걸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차고 다니겠습니다.